간절히 바라는데 그 간절히 바라는 기준이 내가 되느냐 아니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근거로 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 기도가 주님의 기도, 우리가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주기도문이 됩니다. 성경에는 이방인이 구하는 기도에 대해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방인이 구하는 기도가 무엇일까라고 개념을 얘기를 하면, 예수님의 생각과 다른 기도를 구하는 사람들이 이방인이 구하는 기도가 됩니다. 그런 이방인의 구하는 기도는 뭐냐? 개인의 욕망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구하는 기준이 예수님이 구하는 기준, 예수님이 근거가 되는 기준이 될 때 그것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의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사, 산상수훈의 첫 번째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 생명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하는 기도가 무엇일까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새벽에 도와주신다는 그 말씀을 근거로 나와서 기도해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먹을 거, 마실 거, 존재하기 위하여 필요한 부분들 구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다 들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 기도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을 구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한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행하신 거예요. 그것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셨단 말이에요. 이게 핵심 골자예요. 이것을 여러분과 제가 알고 이 새벽에 예수님을 구합니다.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필요가 있어요. 그 필요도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구하는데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가 있더라. 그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성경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성경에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러한 것들도 근거로 여러분과 제가 구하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 주목하는 거예요. 주님께 주목한다는 얘기는 항상 출발점이 십자가가 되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 출발이 될 때 내가 내세울 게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구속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이러한 부분들로부터 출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주님을 주목하고 주님을 구하면 십자가로부터 출발하는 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께 반응하는 것이 내 신앙생활이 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에 죽을 수밖에 없고 죄인이었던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께 내가 초점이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나와요. 그러면 그 신앙의 수준이 뭐냐? 항상 심리적으로도 이야기를 할 때에 사람이 어떤 사건에 부딪히면 그 사람의 주된 기질, 그 사람의 주된 감정, 이런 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예수 자리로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기도의 품격도 달라요. 내용도 달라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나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해요. 목사님, 왜 오른손 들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저는 웃으면서 그랬어요. 오른손 들고 기도하는 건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두 손 들고 기도하는 건 주님이 나의 두 손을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의 주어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될 때 우리의 그 내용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무엇을 믿고 기도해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구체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보니까 뭐예요? 예수님께 맡겨진 모든 영혼들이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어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경제를 주셨어요. 이것을 위해서 때로는 병을 주셨어요. 이것을 위해서 때로는 말도 할 수 없는 사건들을 겪어요. 그런데도 이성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운영하십니다. 하나님이 온전하게 결론을 짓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훈련받을 때 다양한 그 훈련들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 목회를 나갔어요. 목회를 나갔는데 아내가 저를 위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대학원을 다니는 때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 시간, 편도 한 시간 거리를 이렇게 갔다가 오는데, 예, 그날 저녁에 아내가 그래요. 여보, 나 삼계탕 먹고 싶어요. 근데 삼계탕 사줄 형편이 안 됐어요. 없다고 말은 못하겠고, 그리요, 사줄게. 시간이 그런데 다음에 해줄게. 그러고 갔어요. 아침에 새벽 기도 시간이 돼서 시골이니까 문을 열고 이렇게 나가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기억할 겁니다. 밥을 담아놓는 노란 밥 그릇 있죠? 뚜껑 달린 큰 거. 거기에 문 앞에 있어요. 이게 뭐지? 손을 대니까 따끈따끈해요. 뭐가 있겠어요? 예, 옆에 분한테 그래요. 믿음대로 된대잖아. 예, 뭐가 있겠어요? 예, 삼계탕이 있어요. 그런 일들이 우리들 삶에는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삶의 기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첫 번째 목사 안수 받기까지 목회에서 제가 훈련되어지고 하나님이 다뤘던 게 뭐냐? 경제적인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부분이에요. 먹고 사는 문제는 삶의 수준들이 다 다르지요. 그래도 어찌됐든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이 다루었던 것이 경제적인 거예요. 지금 살면서 그 경제적인 게 다 해결됐느냐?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그것이 때로는 경제적이고, 그것이 때로는 건강이고, 그것이 때로는 죽음과 관련된 일들이고, 이러한 일들이 여전히 우리들 삶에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의 나를 다루실 때에 그때마다 훈련의 종목이 다 달라요.
그 훈련의 종목이 다 다뤄졌지만 우리는 그런 훈련들을 통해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 모든 기도의 최종적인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그 기도가 중보자의 기도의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 중보자의 기도를 한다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들은 배고프면 울면 자기 욕구를 우는 걸로 다 표현해요. 어린아이들은 다 자기 기준이에요. 남을 배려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자기의 욕구를 우선이지 성인처럼 남을 배려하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어디까지 자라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야 된다는 건 구체적으로 뭐냐? 자기의 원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에요. 오늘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욕구, 내가 살아가는 삶의 필요 다 있어요. 그러나 이 인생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육신은 한계가 있어요. 무엇을 구하더라도 항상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엔 기대를 가지고 감사하고, 그러면 나에게 그 생명을 주신 이유가 뭐냐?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나에게 구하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내가 지금 당면한 문제들 그 내면에 하나님의 의도가 때로는 깨달아지고, 때로는 하나님께 구하는 그 기도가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일 때에 나의 그 문제를 제삼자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객관적으로 되어지고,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는 믿음의 디딤돌이 돼서 앞으로 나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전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현장 현장이 되는 그 삶입니다. 그 삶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아 신앙의 열매 많이 맺고 기도의 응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